그러니까 본인도 결국은 그림을 그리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 같은 이런 그림을 그리고 싶다 하는 거죠. 벤치마킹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실. 취미로 그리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 부족한 게 많아 구체적인 것보다는 연습 방향성 질문드립니다. 그쵸? 궁극적으로는 창작을 하고 싶은데 모작이랑 창작의 퀄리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그나마 잘 되는 것만 하려는 성향이 생겼는지 사진 보고 모작을 위주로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창작을 하려고 하면 순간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으면 점진적으로 발전시키는 능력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림 자체에 대한 조언도 좋고 연습해야 할 분야 등 어떤 조언이든 듣고 싶습니다. 주제가 주어지고 창작한 그림과 모작한 그림 여러 개 올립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 이거는 개 중에 조금 그래도 익숙해지셨나 봐요. 살짝 더 정돈이 된 느낌이죠, 브러쉬 그 느낌이. 그리고 연필 드로잉을 이렇게 보면은, 어우, 뭐 이거는 그래도 연필로 이렇게 소묘하듯이 조금 더 디테일한 어떤 그런 걸 해보려고 한 느낌이고요. 이런 인물 표현. 어, 이게 약간 선 쓰는 게 되게 좋은데요, 느낌이? 음, 이분 잘하실 것 같아요. 어, 되게 잘하시는데요? 애초에 접근 방식이 만화적이지 않아서 이런 것들이 좀 더 자유롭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이런 선화 시도해 보신 것도 느낌이 나쁘진 않네요. 자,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이분이 표현한 게 저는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대부분 만화로, 만화적인, 달리 말하면 선화인 거죠, 선화. 선화로 접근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런 식의 표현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이라는 도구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때요? 외곽 실루엣을 딴다라든지 그렇게 정형화된 표현 방식을 사용하잖아요. 저분은 어때요? 선을 그냥 이제 쓰다 보니까 이렇게 밀도를 이용해서 혹은 진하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명암을 처리를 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표현법들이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어, 선만으로는 좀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 그러니까 살짝 한번 이렇게 문질러서 표현해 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시도하는 게 저는 너무 좋아 보이고 지금 자체적으로 나쁜 게 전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제 궁극적으로 창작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은요, 이제 중요한 거, 그려보고 싶은 게 뭔지 구체적으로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요. 그냥 사실 저런 것들도 엄밀히 말하면 창작이에요. 그리는 소재가 이미 있는 것들을 내가 보고 그린 것 뿐이지, 그거 어떤 대상을 내 머리로, 내 눈으로 보고 그걸 해석해서 이런 색깔인 것 같아, 저런, 저런 식으로 보이는 것 같아 하는 식으로 만든 본인의 창작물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작 같은 걸 하면서 접근을 하는 것도 전혀 잘못된 게 아닌데요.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창작물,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대부분의 분들이 어, 원하시는 창작물이라고 하면은 만화 같은 느낌인 거죠. 인물을 내가 창조를 하고 싶은 거야, 한마디로. 이렇게 이렇게 생긴 인물을, 그죠? 근데 걔는 이쪽을 볼 수도 있고 저쪽을 볼 수도 있고, 그죠? 점프를 뛸 수도 있고 할 것처럼 약간은 이제 어떤 공간 속에서 움직이기 위한 최소한의 입체감을 띈, 그리고 그러니까 너무 단순한 어떤 졸라맨 같은 게 아닌 실제 사람의 형상을 한, 완벽하진 않겠지만요, 그 정도의 어떤 퀄리티를 이제 창작물로서 원하는 거죠. 내가 상상만으로 눈매가 좀 이렇게 날카로운 무슨 색 머리카락을 한 어떤 옷을 입은 캐릭터가 막 이렇게 하는 장면을 그려보고 싶어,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 기초라고 할 만한 어떤 기본기가 필요한 그런 어떤 창작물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저는 여기서 일단은 물어보고 싶은 게 이게 이제 지금 올리신 분한테도 동일할지. 왜냐면 저분은 애초에 그린 접근 방식이 제가 보기엔 좀 달랐던 걸로 봐서 여러분들하고 다른 어떤, 혹은 또 저랑은 다른 어떤 다른 그림을 그리고 싶으실지도 모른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이제 원하시는 어떤 창작물의 그 개념을 조금은 스스로 명확하게 잡으실 필요가 있겠어요. 이거를 하는 방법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남의 그림을 일단 벤치마킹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어, 나도 저 사람 같은 그림을 그리고 싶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옛날로 생각하면 그냥 만화책 같은 걸 보면서 어? 따라 그려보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간단하게 비유하자면. 그거를 일단 찾아보시고 그거를 토대로 이제 어, 나도 저렇게 그리고 싶어 하면은 이제 한번 그려보시는 거죠. 일단은 보고 그리겠죠. 그럼 보고 일단은 어떤 뭐 디테일한 묘사든 뭐든 이런 것들을 막 해보고 싶은데, 어, 이 사람은 이제 어떤 배우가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똑같은 캐릭터가 어느 그림에서는 정면인데 어느 그림에서는 약간 반측면인데도 두 캐릭터가 동일한 느낌으로 보이네. 그러면 이 사람은 저 캐릭터를 약간 이렇게 쓰리디적으로 약간 돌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능력을 배워야겠다라는 결론으로 이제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 구조를 그리기 위한 인물의 이제 형태에 대한 연습도 해야 되겠고, 그러면 그죠? 해부학적인 인체 구조에 대한 지식도 배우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걔를 공간감, 공간 안에 집어넣기 위한 이제 적절한 투시 능력, 그죠? 그러니까 입체감을 만들기 위한 능력인 거죠. 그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떤 이렇게 공간 안에 이 캐릭터를 자연스럽게 집어넣을 수 있는 이런 걸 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이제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되는 건 거죠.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응용해서 인물 표현이 가능한 거죠. 그림보다는 사진을 보려고 하는데 모작을 통해서 다른 작가들이 무슨 생각하고 그리는지 생각해보라는 말씀으로 이해해도 될까요? 맞습니다. 결국은 그림을 그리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 같은 이런 그림을 그리고 싶다 하는 거죠. 벤치마킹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실. 뭔가를 배우는 데 있어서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본 적이 없는 거는 형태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그리고자 하는 그림도 어떤 식으로 나올지에 대한 상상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거기에 대한 공부를 한 상태가 아니니까, 처음 시도할 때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정확히 동일한 게 아니더라도 저 사람 같은 그림, 그 사람의 어떤 부분이, 어떤 부분은 이제 내가 원하는 게 있겠고 어떤 부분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죠? 처음에는 눈썰미가 그 정도까지 되지는 못할 거예요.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누가 있을까요? 뭐 그냥 유명한 사람, 뭐 아무나 예를 들어보, 음, 아무튼 그냥 저라고 해볼게요. 그냥. <laughs> 뭐 저 같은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만약에 했어요. 그러면은 저런 결과물이 내가 그냥 그리려고 하면은 어 사람을 좀 더 잘 알아야 되네. 그럼 인체 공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는 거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는 거지. 어 저 사람이 저런 아이디어를 내네. 그러면은 아이디어에 대한 공부도 필요할 거고요. 그죠? 뭐가 있으면은 또 뭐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점차 점차 늘어나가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 잘 그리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저는 이렇게 그려요. 처음에 여기 환경에 해당하는 이렇게 어, 먼저 컬러를 깔고 칠하는데 요거는 약간 두 부류가 있어요. 빛이, 빛의 컬러가 요런 컬러일지 아니면은 빛은 따로 존재하고요. 어떤 빛의 영향을 받은 이 실내의 분위기가 요거인지, 어, 얘 자체가 빛인지 아니면은 어떤 빛을 통해서, 그래서 실제로 뭐 그냥 엘이디 조명을 켰을 때 컬러가 요걸, 요걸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일단 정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칠해 놓고요. 반절 정도는 하얗게 그냥 둘게요. 해놓고, 자, 여기다가 얘 원래 색깔을 한번 떠올려 보는 거죠. 밝은 엘이디 조명일 때 컬러를 이렇게 칠해 보는 거예요. 난 요 정도 살색이었으면 좋겠어. 대충 그릴게요. 인물은 한 반절 정도 딱 그렸어요. 그러면은요, 얘는 일단 비슷한 계열이잖아요. 계열은 두 가지로 정하세요. 따뜻 아니면은 차갑, 이렇게 두 가지로 일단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일단은 얼굴은 어때요? 좀 따뜻한 계열이라고 볼 수 있죠. 그죠? 그렇다라고 하면 일단 이렇게 칠해 놓고, 이 엘이디 조명에 비해서 지금 노랗게 바뀌다 보니까 밝기가 어떻게 됐죠? 어두워져. 컬러 창을 이렇게 같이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칠한 컬러가 요겁니다. 요거, 요 컬러예요. 그럼 일단 어두워졌죠. 얼마만큼 어두워졌는지 모르지만 일단 요 정도까지 어두. 이거는 항상 균등하게 이동해서는 안 돼요. 왜냐면은 질감에 따라 달라요. 정말 파란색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어두워져 보이기도 하고요. 노란 조명 아래서 흰색 옷 같이 원래 애초에 밝은 옷은 생각보다 덜 어두워지기도 해요. 그래서 이게 좀 일관적이지가 않더라고요. 설명드릴게요. 일단 어두워졌어요. 그죠? 어두워지고 계열이 어때요? 약간 노랗게 바뀌었잖아요. 그럼 노란색 쪽으로 약간 이동을 시켜주는 거죠. 그 다음에 기본이 그냥 하얗다 그러면 약간 채도를 좀 올려주는 것도 괜찮겠어요. 컬러로 칠해볼까요? 일단은 칠해요. 근데 어? 아, 채도 좀 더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까지. 생각보다 요게 채도가 여기가 높다 보니까 요 정도 컬러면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요거 약간 눈대중은 필요해요. 채도가 살짝 이렇게 올라가면은 자연스럽겠다 싶어요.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목까지 표현을 해줄게요. 이번엔 흰 옷이라고 생각해보죠. 흰 옷. 근데 여기 뭐 하얀색이 배경이니까 흰 옷이라고 해서 완전 흰색을 칠하지 말고 약간의 회색으로 이렇게 가줍시다. 뭐 이렇게까지 옷을 입혔다고 쳐봅시다. 굉장히 어깨가 좁네요. 그러면 어때요? 여기서 밝기를 어느 정도 낮춰주고요. 밝기를 그냥 낮추면 이런 색이 돼요. 어때요? 뭔가 이 분위기에 있다고 하니까 흰색이 아니고 뭔가 약간 창백하게 느껴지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금 더 채도를 올려서 조금 더 노란 분위기에 맞도록 저 조명의 역할이 딱 느껴지도록. 어때요?
조화롭죠. 자, 이번에 아까 했던 청바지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에 이런 시원해, 시원한 그런 색감의 청바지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노란색 쪽으로 이동하려고 봤더니 여기서 가까운데 노란색이 없어요. 일로 이동하면 청록색이고 일로 이동하면 보라색 돼버려요. 그죠? 그런 컬러잖아요. 어, 연결이 애초에 안 돼요. 그죠? 차가운 계열은 따뜻한 쪽으로 이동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아까 얘기했죠? 채도를 우선은 확 줄여줍니다. 그리고 어둡게 바꿔주면 되겠죠. 일단 그렇게 해서 한번 칠해보세요. 어, 채도가 낮아지다 보니까 이 정도 어둡기로는 안 돼요. 더 어두워져야 돼. 이건 좀 너무 심하다. 이 정도 느낌? 일단 청바지 자체도 채도가 생각보다 높다 보니까 조금은 더 파란 느낌이 좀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하네요. 이 정도 컬러 어떤가요? 어때요? 꽤 자연스럽게 보이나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이제 실내 분위기랑 바깥을 다르게 가져간 거죠. 얘는 이렇게 통일감 있게 전체적으로 처리를 해요. 그 다음에 실외 분위기는 아예 별개 레이어로 이만큼 만들어놔요. 그러면은 그림 안에 그림처럼 이 바깥의 부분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분위기에서의 컬러감으로 이제 그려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에 뭐 회색이나 하얀 건물이 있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파란색의 영향을 받겠죠. 원래 대낮에 예를 들어서 대낮에 요런 요런 컬러의 건물이 들어가야 돼. 이 분위기 어떻게 될까요? 확 어두워지겠죠. 밤이니까 일단. 그 다음에 컬러도 파란색의 영향을 받으니까 파란색 쪽으로 이동을 시켜줘서 요런 요런 컬러로 칠해주는 거예요. 아니면 뭐 거의 뭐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요. 그냥 대충 채도를 조금 더 올려도 상관없겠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막 채도를 좀 더 올리고 말고 하는 그런 감이 또 여러분들이 또 생각하시기에는 아, 나는 저런 건 감 아니야? 나는 저런 감이 없어서 채색 여전히 못 하겠는데, 이렇게 느끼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컬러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을 잡고 하는 건 결국은 이거 내가 이걸 어떻게 했을까요? 실제를 보고 실제를 보고 관찰 끝에 알게 된 사실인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실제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실제를 보면서 혹은 편집된 사진 같은 걸 보면서 컬러를 맞춰봐야 되는 건데, 이걸 맞추는 방법은요, 당연히 무에서 내가 갑자기 여기서 고심 끝에 여기서 하나를 딱 골라서 칠한다? 그렇게 바로 찾을 수 있을까요? 그거야말로 감이 좋은 사람이. 보통 그렇게는 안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방법은 뭐냐면요, 자, 요 컬러를 아까 했잖아요. 얘를 집어요. 그리고 여기다 발라봐 직접. 그죠? 그러면 이제 어때요? 얘가 분명히 분위기고 얘가 빛의 느낌을 내서 약간 노란 분위기를 띄워야 되는데, 그러면은 얘가 당연히 더 밝아야 되지 않을까? 거기 안에 있는 얘에 비해서 일단 어둡게 바꿔주자 하면은 여기서 밝기를 관장하는 거, 아니면 요거 말고 이걸로 하셔도 돼요. 에이치에스비 슬라이더 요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밝기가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밝기만 요 B 요 값만 내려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좀 괜찮은데 조금 노란 느낌이 더 추가돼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색감만 좀 더 노랗게 바꾸자. 그래서 이렇게 딱 칠했어요. 뭔가 붕 뜨는데 채도를 좀 올려볼까? 채도만 좀 더 올려. 어? 적당하네. 그럼 아까 칠한 색이랑 엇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감을 계속 맞춰주는 거예요. 컬러를 이동할 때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바꿔주는 거죠.